자, 오늘은 35강 지수의 확장, 지수를 확장해서 지수 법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0 또는 음의 정수인 지수를 가졌을 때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 지수 법칙이 성립하는지 한번 알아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자, a가 0이 아니고 n이 양의 정수일 때 모든 수의 0승은 a의 0승 1이 된답니다. 그 다음에 a의 마이너스 n승은 a의 n승분의 1꼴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이제 이걸 형식적으로 이렇게 정의되어진 거죠. 왜 뭐 땜시, 이것 땜시. 우리가 지수 법칙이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이 얼마라는 것 알고 계십니까? 거듭제곱에 의한다면 a의 m 플러스 n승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때요, m이 0일 때도 이게 성립한다라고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m이 0일 때도 이렇게. 그러면 뭐가 되는 거냐면 a의 0승 곱하기 a의 n승은 얼마가 되는 거죠? A의 n승이 이렇게 되는 거죠. A의 0승에다 a의 n승을 곱했는데 a의 n승이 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그렇죠. A의 0승은 1이 돼줘야 된다는 얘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a의 0승은 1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a의 마이너스 n승은 왜 또 a의 n승분의 1이 될까? 이건 이제 그냥 거듭제곱의 정의로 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거듭제곱이라는 것은 a를 몇 번 곱했냐에 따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2번이라는 것은 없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지수를 정수로 확장을 시키기 위해서 이게 성립하게 하려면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a의 m 플러스 n승이 성립한다라고 가정을 했는데, 이때요 m이 얼마일 때, m이 마이너스 n일 때는 어떻게 될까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때도 이제 성립해야 된다는 이야기야. 성립해야 되려면 그대로 대입을 시켜주면 a의 마이너스 n승 곱하기 a의 n승은 a의 얼마 됩니까? 0승이 되는 거죠. 근데 a의 0승은 방금 전에 얼마라고 정의됐죠? 1이라고 정의를 한 거예요. 따라서 양변을 a n승으로 나눠주면 a의 마이너스 n승은 얼마가 되더라? 그렇죠. A의 n승분의 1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지수 법칙이 정수까지 확장이 되기 위해서는 이 두 개의 조건, a의 0승은 1이라는 것과 a의 마이너스 n승은 a의 n승분의 1이 된다는 전제 조건을 깔아놓고 이제 이야기를 해야지 지수 법칙이 성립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지수가 정수일 때 지수 법칙, 과연 이런 것들이 성립하는지 한번 알아보자는 이야기예요. 이걸 네 개를 다 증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제가요, 이제 증명하는 것은 몇 가지만 증명을 하고, 1번, 2번이랑 4번 할까요? 2번이랑 3번 하겠습니다. 2번이랑 3번. 2번이랑 3번 한번 해보려 합니다. 증명 먼저 우리가 m과 n이 이제 음의 정수일 때만 생각 한번 해봅시다. 음의 정수일 때 m을 이렇게 마이너스 p로 놓고요. N을 마이너스 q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때 pq는 p랑 q는 자연수입니다. 양의 정수. 이렇게요. 이렇게 가정하고, 자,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 나누기죠. 죄송합니다. 나눗셈을 하기로 했으니까 a의 n승 나누기 a의 n승. 이놈은 뭐랑 같냐면 a의 마이너스 p승을요. 뭘로 나누면 됩니까? A의 마이너스 q승으로 나누면 돼요. 근데 우리는 아까 전에 정의를 했었죠. A의 마이너스 p승은 뭐랑 같다고? A의 p승분의 1이랑 같은 거죠. 1 나누기 A의 q승분의 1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가능한 겁니까? 예, 가능하죠. 그럼 주어진 요식은 다시 뭐 이렇게 써도 되죠. A의 p승분의 1 나눌셈은 곱셈의 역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A의 q승으로 나타낼 수 있죠. 따라서 이놈은 A의 p승분의 A의 q승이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능한가요? 따라서 이놈은 A의 q승 곱하기 A의 p승분의 1이라는 것은 A의 마이너스 p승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근데 이때 마이너스 p는 뭐가 됩니까? 그렇죠. 아, 마이너스 p가 되는 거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놈 당연히 뭐가 성립하기 때문에 지수의 법칙에 의해서 바로 이제 이렇게 써도 되겠죠. A의 마이너스 p 플러스 q승으로 이렇게 쓸 수 있죠. 가능한가요? 이놈 얼마가 됩니까? A의 마이너스 p는 m승, m이죠. 플러스 믿습니다. 이게 A의 마이너스 p가 지금 m이니까 죄송합니다. 지우겠습니다. A의 m 플러스 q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n이랑 같아야 되겠죠. m 마이너스 n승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2번이었습니다. 3번 한번 해볼게요. 3번. 3번 똑같습니다. M을 마이너스 p로 놓고 m을 마이너스 p로 놓고 n을 마이너스 q로 놓을 거예요. 이때 pq는 양의 정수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A의 m승의 전체 n승은 뭐랑 같냐면 A의 마이너스 P승의 전체 마이너스 Q승이 되겠죠. 또 이놈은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A의 마이너스 P승이라는 것은 A의 P승분의 1이라고 했었죠. P승분의 1의 전체 마이너스 Q승. 이렇게. 이놈은 다시 또 어떻게 됩니까? 아, A의 P승분의 1의 전체 Q승분의 1이죠. 역수 취해줘야 된다 했잖아. 그게 정의였으니까. 그럼 주어진 이 식은, 아, 이거 이제 이 PQ는 자연수니까 바로 써도 되는 거죠. 뭐를 바로 써도 돼요? A의 PQ승분의 1로 쓸 수 있죠. 분의 1, 분의 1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우, 좋아라. 그러면 A의 이것은 뭐가 되는 거야? PQ승이 되는 거야. 근데 다시 나는 이걸 M과 N에 관한 식으로 고쳐야 되잖아. 이러면 다시 A의 마이너스 P승 곱하기 P 곱하기 마이너스 Q로 써도 됩니까? P 곱하기 Q랑 마이너스 P 곱하기 마이너스 Q는 같잖아요. 아, 좋아요. 그래서 이것은 A의 M N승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수업 시간에는 이거 이제 첫 번째 거랑 네 번째 것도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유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될 것, 지수 법칙이 지수가 정수까지 확장이 되기 위해서는 모든 수의 영승이 1이 된다는 것, A의 마이너스 n승은 A의 n승분의 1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